음주운전자 추격 영상을 찍는 유튜버 담양오리. 음주운전자로 추정되는 30대 남성이 담양오리를 피해 추격전을 벌이다 사망한 사건이 발생해 화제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전직 건달 출신 유튜버 담양오리. 담양오리는 최근 음주운전자를 추격하는 컨텐츠를 주로 찍어 올렸는데요. 그런데 지난 22일 음주운전자로 추정되는 남성이 담양오리를 피해 도주하다 주차돼 있던 시멘트 운송 트레일러를 들이받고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음주운전 의심 운전자를 추적하는 영상물을 만드는 유튜버와 음주의심 실랑이를 벌였던 30대 운전자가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고 숨졌다. 24일 광주 광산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22일 오전 3시 50분쯤 광주 광산구 산월동의 한 도로에서 A씨가 모는 승용차가 길가에 주차된 트레일러를 들이받았다. A씨는 이 사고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다. A씨의 차량은 화재가 발생해 전소됐다. 경찰은 A씨의 사망에 앞서 음주의심 실랑이를 벌였던 유튜버 B씨를 상대로 차량 사고와 인과관계를 조사 중이다. B씨는 A씨가 차량을 타고 이동하자 100m가량 쫓아가면서 음주 여부를 추궁했던 것으로 파악됐다. A씨는 B씨를 뿌리치고 2km가량 주행했다가 주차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를 낸 것으로 조사됐다. 경찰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A씨의 음주 여부 감정도 의뢰했다. 경찰 관계자는 A씨가 도주하게 된 경위 등을 포함해 B씨와 사고 연관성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말했다. 음주운전자와 추격전을 벌이던 유튜버 담양오리는 사고 직후 바로 A씨를 구조했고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사고 현장에 있었고 자신의 차량 블랙박스 영상을 경찰에 제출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담양오리의 행동에 사적제재 논란이 잇따르며 대중들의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좋은 일 했네. 여러 사람 살린 거다. 화물차 차주만 불쌍하네. 애초에 음주운전을 안 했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다. 유튜버 책임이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의견들과 저래서 민간인 보고 추격하지 말라는 거다. 저러다 다른 사람 치면 어떻게 하냐. 경찰도 다 쫓아가는 매뉴얼이 있다. 음주운전 처벌이 사형은 아니잖아. 사적 제재 진짜 하지 말아야 한다. 같은 담양오리를 비판하는 의견도 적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개된 CCTV 영상에서의 모습은 추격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게 쫓아오는 차량은 없고 역주행에 풀악셀을 밟는 모습이 그냥 보냈다가는 진짜 여러 사람 잘못됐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리고 요즘 음주운전 단속 유튜버가 늘어가고 있는데 이게 딱히 위법 행위는 아니라고 합니다. 음주운전 의심신고 후 생중계 유튜버 위법, 적법. 광주 상무지구 등 유흥가에서 수익 창출을 위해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운전자를 경찰에 신고하고 단속 현장을 생중계한 유튜버의 행위는 위법일까 적법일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경찰은 이 같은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한 유튜버에 대해 죄를 물을 수 없다고 판단했다. 뭐 정의감에 하던 개꿀통 컨텐츠로 돈 벌려고 하던 음주운전을 막을 수 있으니 좋은 일이 아닐까요? 아무튼 음주운전자는 대리비 몇만 원 아끼려다 끔찍한 결과를 맞이했네요. 그리고 이 사건의 최대 피해자는 화물차 주인이 아닐까요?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